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해드리고 종목 분석까지 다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좀 안전하게 투자하세요. 여러분들이 주식 저보다 잘 못하시잖아요. 잘 못하면 제가 하는 말 그대로 따라 들으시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나십니다. 자, 저보다 주식 잘한다, 돈 잘 번다 하시는 분은 그냥 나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 종목 짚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식 임태풍 개인 채널 보이시죠? 주식 임태풍 개인 채널에서 제가 추천 종목 드렸어요. 자, 같이 보실게요. 여러분들 의심이 많으니까 제가 항상 다 보여드립니다. 저는 항상 다 보여드린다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시고요. 자, 주식 임태풍 채널 가면 자, 이렇게 10시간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리면서 종목 하나 추천해드렸죠. 자, 같이 보실게요. 자, 10시간 전에 주식임태풍 채널에 서남이란 종목 추천드렸어요. 영상 함께 올려드리면서 추천 종목으로 자, 2세대 고원 초전도 선재 기술이 있다. 빌 게이츠랑 일론 머스크가 관심이 있는 기술이다. 구리 가격이 오늘 폭등했는데 여러분들 선재 케이블 대비해서 조금 더 효율이 좋은 기술을 서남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어디 쓰이냐면 전기차 충전의 꿈의 신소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성차 업체들이 서남이랑 계약을 하려고 지금 줄을 서고 있어요. 전기차 업체는 앞으로 40% 이상 전기차 시장 자체가 커지잖아요. 여러분들 시장이 40% 커지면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해당 기업들의 호재들이 반영되니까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10시간 전이에요. 10시간 전에 제가 추천드렸는데 서남 주가 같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서남 주가 얼마입니까 지금? 13포인트 올랐어요. 여러분 13% 상승했다. 자, 13% 오른 이유는 여러분들 제가 뉴스를 잘 챙겨보고 구리 가격이 폭등했다, 폭락했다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알려드렸죠. 그런 게 반영되니까 여러분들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자, 제가 뭐 주가 조작해서 주가를 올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뉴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보고 여러분들의 근거를 가지고 추천드렸어요. 오른 이유 여러분들 확실하잖아요. 구리 가격 때문이고 전기차 배터리 충전 기술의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급하게 급하게 추천드렸는데 이렇게 올라갔다. 간단하죠? 제 채널 여러분들 주식 임태풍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거 봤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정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보시고 매매하셨다면 13% 하루만에 수익 챙겼다. 자, 수익 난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치고 오늘 매매 못하신 분들도 그렇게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말 동안 여러분들이 공부할 종목, 올라갈 종목 추천해 드릴 거예요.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일단 주식 임태풍 채널 구독하셔야겠죠. 아직까지 구독을 안 했다? 그럼 이제 주식으로 돈 벌 생각이 없다. 그런 분들은 그냥 노가다에서 돈을 버시면 됩니다. 자, 나는 주식으로 돈을 벌겠다. 뭐 하루에 10만 원이라도 벌고 싶다. 하루에 10만 원이라도 이렇게. 제가 사기꾼은 아니니까 뭐 하루에 막 1000만 원, 1억 벌게는 못 해드려요. 이렇게 1억 1000만 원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안 된다.
제가 도와드릴 수 없다. 자, 근데 나는 직장인이다. 그래서 좀 10만원 벌 수 있다. 10만원이랑 뭐 하루에 많으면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소액이라도 확실하고 안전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주식 임태풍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제가 알려드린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매매하시면 이렇게 10%, 20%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 보이시나요? 이 번호로 숫자 3이라고 보내주세요. 숫자 3이라고 이렇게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 좀 매매가 꼬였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구독했다. 나 주식 임태풍 채널 구독했다. 구독했으니까 노가다 안하고 주식으로 하루에 10만원, 50만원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추천 종목 드리고 해당 종목 매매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 드리니까 다들 이렇게 수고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문자 드렸어요. 왜? 제가 알려드린 종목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하다고 문자 남겼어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매우 이기적이에요. 이기적이라서 만약에 종목이 안 올랐다 싶으면 냅다 유튜브 채널에다 박살을 냅니다. 욕을 박죠. 임태풍 죽어라 이렇게 욕을 박을 거예요. 근데 수익이 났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허무맹랑한 게 아니라 근거가 있으니까 실제로 도움 받았다 이렇게 댓글 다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제가 추천했는데 종목 떨어졌다, 여러분들 찾아와서 욕하실 거잖아요. 맞죠? 욕하실 거잖아요. 구독도 취소하고. 근데 제가 좋은 정보만 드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댓글 조작한 게 아니에요. 지금 실시간 채널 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안 믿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한국인들이 원래 의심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의심들 다 풀어드릴게요. 자, 지금 시각 다 풀어드릴게요. 자, 이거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자, 수고 수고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공매도 필요 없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많죠. 이렇게 댓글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거짓말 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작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다 실시간으로 확인하세요. 확인해가지고 제가 잘못한 게 있다 하면 신고를 하세요. 사기꾼으로. 사기꾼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다 실제로 있는 거잖아요. 요 10시간 여러분들 주식 임태풍 채널 구독해서 확인하세요. 확인하고 댓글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돼요. 눌러볼까요, 여러분들? 댓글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만 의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댓글 있죠? 댓글 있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욕하는 댓글도 있고 감사합니다 댓글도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 버시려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 안겨드릴게요. 자, 본론으로 가서 실시간 라이브 계속 진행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물이 없어서 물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여러분들 작년에 1500% 이상의 큰 상승이 나온 종목이 어떤 건지 아세요? 하이드로 리튬이에요. 1500% 정도 상승했는데 해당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는 상승 포인트가 차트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차트만 보시면 여러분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는 거는 차트에 티가 안 날 수가 없어요. 함께 볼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크게 1차 수급, 2차 수급, 3차 수급, 4차 수급 뒤에 폭발했다. 올라갔다. 여러분들 1500% 올라갔어요. 만원 하던 게 지금 6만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폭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차트에 신호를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에 신호가 나온다. 이게 1, 2, 3라는 거예요. 1, 2, 3 이후에 주가 폭등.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1, 2, 3 매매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거를 여러분들이 다시 할게요. 자, 여기 여러분들 안 보이시죠? 다시 할게요. 자, 1, 2, 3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것을 여러분들이 캐치해내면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매매 기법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도 돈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박수 칠게요. 자, 여러분들에게 매매 기법 다 알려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자, 하나만 적용하면 또 우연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하나 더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인데 여러분들 1, 2, 3, 4 폭등 맞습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맞잖아요. 자, 차트에 이렇게 흔적을 남긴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1, 2, 3 수급이 이렇게 이루어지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폭등했죠. 폭등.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트를 분석을 잘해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요 차트 매매법 알았으면 여러분들 유튜브 헤맬 필요도 없잖아요. 뭐 알아서 주식 매매하고 부자 됐겠지. 근데 모르니까 제 채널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잘 오셨어요. 제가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맞죠? 자, 1, 2, 3 폭등. 여러분들 만원 했던 게 지금 5만원이 됐어요. 5만원이. 5배가 올랐다. 500% 정도 상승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하나 더 볼게요. 1, 2, 3 폭등. 여러분 이것도 1, 2, 3 맞죠? 1, 2, 3 또 맞잖아요. 여러분들 다 적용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